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한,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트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자, 제가 오늘도 여기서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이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 일을 하신 것, 이걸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문제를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납니다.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문제가 뭐냐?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이 땅에 태어납니다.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태어났다는 말이 이해가 안 되시죠? 하나님이 최초의 인간을 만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모든 것을 다 만드셨는데 오직 인간에게만 영이라는 걸 주셔서 하나님과 인간은 영으로 소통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개나 돼지는 하나님과 소통할 이유도 없고 그렇게 만들어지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인간을 제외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과 영으로 소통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오직 인간만, 우리 사람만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고 하나님을 축복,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어요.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해야 될 이 영이 죽은 상태로 태어나는 거예요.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나무가 처음에 만들어질 때 땅에 뿌리를 내리고 그 양분을 받아 먹으면서 자라서 잎이 자라고 과실을 맺고 그러죠. 그런데 그 나무가 뿌리가 뽑힌 채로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죽는 거죠. 물고기가 물 속에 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질 때. 물고기가 물 속에 있을 때 물고기는 제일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물고기가 물 밖에 지금 나와 있어요. 그럼 물고기 상태는 어떨까요? 행복하지 않겠죠. 왜? 창조 원리와 다르게 돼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물 속에 살게 만들어져 있는데 물 밖에 나와 있어요. 살아있다면 파닥파닥 거리면서 고통스러워 하겠죠. 물속에 들어가고 싶어 하겠죠. 그런 것처럼 사람은 만들어질 때 하나님과 이 영으로 소통하면서 살도록 만들어졌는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이 영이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떠난 게 죄라고 그랬습니다. 그러고 물고기가 물 밖에 나와서 파닥파닥 뿌리면서 괴로워하는 것처럼 인간도 영이 죽어버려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것이 다 고통이고 저주입니다. 성경에 보면 인간이 태어나면서 당할 수밖에 없는 이 열두 가지 저주를 자세하게 설명하셨죠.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떠났냐? 스스로 떠나진 않았어요. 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인간에게 와서 우리 인간을 속여서 하나님 떠나게 했어요. 하나님 떠나게 한 장본인이죠. 물론 하나님 떠난 건 인간입니다. 근데 얘가 우리 인간을 속였어요. 달콤한 걸로 하나님 떠나게. 그래서 자기가 인간의 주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봐봐요. 문제죠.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만들어졌는데 하나님을 떠났어. 사탄이 속여서. 그래서 이 땅에 사는 게 다 저주예요. 이 땅에 사는 삶 자체가, 태어나서 사는 것 자체가 그때부터 저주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들 때 이 땅을 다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다고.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면서 행복하게 살도록 만들어졌다고요. 그런 인간이 왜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사탄이 하나님 떠난 인간의 주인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어땠을까요? 행복하도록 만들어졌어요. 안 행복하겠죠. 여러분들이 그냥 길 가다가 나무가 뿌리에 막 뽑혀 있어. 그러면 어떤 마음이에요? 아, 나무 다시 심어줘야 되겠다. 물고기가 물 밖에 나와서 파닥파닥거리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다시 물에 넣어주고 싶겠죠. 어? 그래서 물고기가 물속에서 예쁘게 헤엄치는 거 보고 싶겠죠. 우리가 그냥 나무나 물고기를 봐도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최고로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고 최고로 행복해 하셨다고 했는데 그 인간이 이 문제 속에 있는데 하나님 행복하실까요? 절대 아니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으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오셔서 뭘 하셨냐? 그리스도 일을 하셨다 그랬죠. 그게 복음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그리스도 일이 뭐냐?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떠났는데 다시 자기 힘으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왜? 얘가 잡고 있거든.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예수를 우리가 믿을 때 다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어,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인이 되어주셨어요. 사탄이 우리 주인이었어, 태어날 때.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주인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이 죄와 저주 속에 산다 그랬잖아, 태어날 때. 이 문제도 해결하셨어요. 완전히 우리를 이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자유하라고 여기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잡고 있어서 우리가 여기서 나올 수 없다 했는데 우리 이제 사탄을 이기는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권세로 이 사탄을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속에 있지 않아도 돼요. 왜? 예수님 우리에게 이기는 권세도 주셨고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도 주셨고 여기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답 속에 있는 자입니다. 언제? 우리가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 일을 하신 거, 이걸 믿을 때. 그러면 그리스도 일이 뭔데? 이 하신 일, 이걸 그리스도 일이라고 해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이 문제에 완전한 답이 되신 길 해방 승리, 이 하신 일을 그리스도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 일을 하신 거를 믿을 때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어요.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뭐 우리 힘으로 애쓰고 힘써서 여기서 빠져나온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예수님이 다 하셨어요. 아, 그 예수님이 이 일을 하셨구나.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예수님이 이 문제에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빠져나오게 하셨구나. 그래서 내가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됐구나. 믿기만 하면 된다고 했어요. 어렵지 않죠? 믿으면 되는데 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시몬 베드로가 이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도 오늘 똑같이 신앙 고백하면 돼요. 이 예수님이 어, 그리스도 일을 하셨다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린 이 문제에 예수님이 주인 되게 해달라고. 특별히 이번 주에는 누구에게? 우리 렘넌트와 티씨케이에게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고 그 언약 잡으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게 뭐 이삼칠 뭐 렘넌트 티씨케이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죠. 우리 모두 결국은 이 일 하도록. 왜? 나만 여기 구원받아가지고 사는 거 아니잖아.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형상대로 만든 우리 모든 인간이 다 구원받고 행복해지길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한 사람 살리는데 돈 백만 원 준다 그러면 오늘도 아마 기를 쓰고 나와서 백만 원 벌려고 살리겠지만 그걸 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번 주 강단 메시지에서 문제 앞에 이십사 기도팀을 만들어서 기도한다고 했는데 이게 보통의 은혜가 아니고 보통의 능력이 아니라 그랬죠. 정말 우리가 문제 앞에 뭘 해야 되느냐. 많은 거 하죠. 많은 거 하는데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는 이 기도가 회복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청년들 계속 말씀하신 게 삼백 퍼센트죠. 학생 청년에게 삼백 퍼센트 답 누리고 준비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또 성경의 모델들을 여러 명 말씀해 주셨죠. 먼저 응답받은 요셉과 다윗과 사무엘과 이런 모델들을 알려주셨고, 모세처럼 늦게 응답받아서 팔십 세에 응답받아서 그 중간에 고생했던 것과, 그래서 먼저 응답받으면 누리는 거예요. 늦게 응답받으면 물론 응답받지만 고생하다가 응답받죠. 이 답 가지는 거. 먼저 우리는 그래서 성경에 뭐 우리가 주일날 말씀하시는 모든 것들이 우리가 먼저 응답받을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을 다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는 중직자는 그 업에 삼백 퍼센트 되라. 교역자, 전도 선교에 삼백 퍼센트 되라. 이거 준비 안 되면 나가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에서는 우리가 오천 종족을 정말 살릴 수 있는 세 가지 뜰 하는 교회로, 그리고 렘넌트와 병자를 살리는, 그러니까 치유하는 거죠. 금토일 시대, 치유하는 금토일 시대를 해라. 그 다음에 묵상운동하는 그런 교회 되라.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정말 언약으로 잡고 하나님 분명히 이루실 걸 믿고, 어, 우리 강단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가 정말로 이제 쉼터가 돼서 이방인들 살리고 오천 종족 살리는 그런 응답을, 언약을 잡았기 때문에 우리가 뭘, 어, 애쓰, 애쓰고 막 우리 힘으로 뭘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말씀 따라서 순종하면서 그대로 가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이 답 가진 자 속에서 삶으로 모든 부분들을 회복하시고 인도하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어, 요거 한 개면 항상 모든 주일 강단이 다 설명이 된다 그랬잖아요. 여기 속에 있어서 고생하다가 음, 답 누릴 때 요 속에서 행복한 얘기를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직도 이 속에 있는 사람을 이쪽으로 데리고 올 수 있는 방법들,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 이런 것들을 계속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성경에, 성경을 어, 함축하고 함축하면 결국은 문제 속에 빠진 자 살려내라, 어, 답 가진 자로 알려줘라, 이거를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수요일 캠프 사역자 모임 할 때 결국은 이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포럼하고 현장에 나가는 것도 이것 때문에 나가는 거죠. 결국 살리러, 답주로 나가는 겁니다. 오늘도 나가는 우리가 정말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앞서서 리더하시는 우리 전도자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축복된 날로 인도받기를 기도합니다. 선포 기도하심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